여러분, 용두사미라는 아마 사자성어를 잘 아실 겁니다. 무슨 뜻이냐면 머리는 용인데 꼬리가 뭐라는 거예요? 예, 뱀이라는 거죠. 시작은 용의 머리처럼 거대하고 웅장했어요. 근데 그 끝이 뱀의 꼬리처럼 빈약하기 그지없다라고 말할 때 용두사미라는 말을 쓴다는 거죠. 사실 여러분, 우리는 시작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말하냐면 시작이 반이다. 너무도 잘 아는 말이죠. 그만큼 시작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성경을 보면 성경은 시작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한결같음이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끝까지 좋은 마무리를 할 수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처음 시작할 때의 마음도 중요하고 목표도 중요하다면 그게 끝까지 이어지게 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사람 이야기가 사실은 그렇습니다. 어제 본문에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은요, 순종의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순종했고 여로보암에게 심판의 메시지를 가감없이 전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정말 순종의 사람이었다. 여로보암의 위협 앞에서 당당했고 또 오늘 본문에서도 늙은 선지자의 유혹 앞에서도 정말 단호했기 때문에 이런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거죠. 근데 마지막은 참 비참했어요. 오늘 그 마지막을 이십사 절은 이렇게 표현해 주는데 우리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에 그 사람이 가더니 사자가 길에서 그를 만나 물어 죽이매 그의 시체가 길에 버림바 되니. 얼마나 그의 이 마지막이 비참했는지 사자를 만났고 그 사자가 물어 죽이고 아무도 그 시체를 처리하지 않아서 그냥 길가에 버림바 되는 모습, 그게 바로 이 늙은 선지자의 유혹 앞에서 단호했던 그의 마지막 비참함이더라는 거죠. 도대체 하나님의 사람은 왜 이런 비참한 결말을 맞이해야만 했던가? 오늘 두 가지를 살펴보면 첫 번째로 여러분, 우리는 항상 경계태세를 유지하도록 부름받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사탄이요, 정말 여러 얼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얼마나 다양한 얼굴을 가지고 있는지 때로는 광명한 천사의 모습이기도 하고 때로는 무서운 사자의 모습이기도 하고 또 때로는 인자하고 사랑스러운 모습이었다가 갑자기 어느 때는 무자비한 모습으로 정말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기 때문에 우리는 경계태세를 절대 늦춰서는 안 되는 거죠. 이런 사탄의 다양한 얼굴에 맞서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 그것은 바로 우리 안에 있는 경계태세를 절대로 늦추지 않는 것인 거죠. 이걸 여러분 신약 표현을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경계태세를 늦추지 않는다.
우리 주님도 늘 반복해서 말씀하셨는데 깨어있으라. 바로 이거는 신약적인 표현으로 계속해서 영적으로 각성해 있고 영적으로 경계심을 늦추지 않는 그 모습을 말해주고 있는 거죠. 오늘 그 관점에서 그 본문을 보면 매우 의미심장한 표현이 등장을 하는데, 여러분 십사 절 말씀을 보세요. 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사람을 뒤따라가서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은 것을 보고. 한 늙은 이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을 뒤쫓아가잖아요. 근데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아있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여러분, 이거를 이해하려면 이 베델의 위치, 이 하나님의 사람이 그 심판을 선포했던 그 베델의 위치를 좀 확인해 봐야 되는데, 지도를 보시면 베델이 여기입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경계. 이 말은 바꿔 말하면 하나님의 사람이 여로보암에게 심판을 선포한 이후에 쉬지 않고 내려왔다면 이미 남유다로 돌아오고도 남을 만한 충분한 시간이었다는 것을 의미해 주고 있는 거죠. 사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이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께 받은 메시지가 있었어요. 심판뿐만 아니라 그의 태도에 대한 메시지였는데 어떤 메시지였느냐? 십칠 절 말씀을 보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르시기를 네가 거, 가, 거기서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며 또 네가 오던 길로 돌아가지도 말라 하셨음이로다. 무슨 말이에요? 빈틈을 주지 말라는 거죠. 심판을 선포했으면 신속하게 신속하게 틈을 주지 말고 빠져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어디에 앉아 있어요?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아 있는 거죠. 너무 쉽게 마음의 경계를 풀어버린 거예요. 빈틈을 주고 말아버린 거죠. 중요한 건 이 사탄이라는 존재가 그 빈틈을 비집고 들어오는 데에 명수도라는 거죠. 빈틈이 보인다. 그 틈을 정확하게 노려서 비집고 들어와서는 지금까지 우리가 쌓았던 모든 신앙의 것들을 한순간에 무너뜨리는데 최고의 전문가가 바로 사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전에 아가서를 살펴볼 때 아가서에서 사랑을 허무는 존재가 있었잖아요. 누구였어요? 여우였죠. 뭐라고 말하냐면 아가서 이 장 십오 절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이 장 십오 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왜 큰 여우가 아니고 작은 여우일까요? 포도원의 그 구멍을 뚫고 들어오는 것은 작은 여우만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죠. 여기서 잡으라는 것은 강력한 힘으로 눌러서 절대 틈을 타지 못하게 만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만큼 사탄이 여우가 교활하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기도를 통한 하나님과의 영적 소통으로 여러분의 심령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서 조금도 틈을 주지 않고 조금도 또 이 별미를 제공하지 않는 주님의 귀한 용사들, 정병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은 매 순간 새로운 순종을 결심해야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죠. 아이들이 보는 만화 유튜브가 있어요. 엄마의 심부름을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 등장하는 아이가 콩순이라는 아이예요. 근데 이 아이가 엄마한테 돈을 받아요. 그러니까 지갑에 넣어서는 마트를 가는데 꼭 이럴 때 누가 나타날까요? 친구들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콩순이에게 잠깐만 놀이터에서 놀다 가자고 말을 해요. 처음에는 이제 완강하게 거부하죠. 거부하면서 혼잣말로 마음속으로 뭐라고 말하냐면, 안 돼, 엄마가 다른 데 가지 말고 곧장 마트 가라고 했는데 라면서 점점점 나와요. 근데 결국에는 엄마와의 약속을 잊어요. 그리고는 친구를 따라가면 꼭 일이 발생하잖아요. 지갑을 잃어버립니다. 그리고는 결국에는 지갑을 다시 찾아서 심부름을 하기까지 과정들을 보면서 뭔가 아이들에게 한 가지 집중시키는 게 있는데, 저도 이거 보면서 늘 저희 막내에게 물어보거든요. 콩순이가 뭘 잘못했을까? 여러분, 뭘 잘못한 걸까요? 내가 뭘 해야 되는지를 자꾸 잃어버리는 거죠. 이걸 바꿔 말하면 매 순간 내가 어떤 일에 순종해야 되는지를 자꾸 잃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의 모습은 어떤 사람이냐? 순종의 사람이죠. 근데 그냥 순종의 사람이 아니라 끝까지 끝까지 초지일관 순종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상황이, 환경이 너무도 우리를 그렇지 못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사탄은 끊임없이 불순종의 열매가 우리 가운데 맺혀지기를 가장 기뻐하는 존재죠. 최고의 전략으로, 최고의 무기로, 최고의 방법으로 끝까지 순종하기를 우리는 늘 실패하게 만드는데, 우리 역시도 여기에 대한 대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끝까지 순종하기 위한, 말씀에 순종하기 위한 대책, 그 대책이 뭐냐면 내가 매 순간, 매 순간, 매 시간마다 새로운 순종을 하기로 결심을 하는 거죠. 여기서 새로운 순종은 앞선 순종에 대한 또 서, 서, 새로운 버전인 거죠. 반복인 거죠. 사실 하나님의 사람은요, 오늘 본문에서 진짜 괜찮은 순종의 사람이었거든요. 하나님께서 심판을 선포하고 머물거나 뒤돌아보지 말고 곧장 돌아오라는 이 말씀에 그는 처음부터 순종했어요. 근데 그에게도 단계적인 세 번의 위기가 있었죠. 첫 번째 위기가 칠 절인데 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에 가서 쉬라. 내가 네게 예물을 주리라. 여러분, 굉장히 큰 유혹이죠. 북이스라엘의 그 위대한 왕이 자기에게 자기의 예물을 주겠다는 것, 밥만 같이 먹어주면 예물을 주겠다라는 이거 여로보암의 유혹을 단호하게 거절하죠. 또 두 번째 위기가 찾아와요. 그게 십오 절인데 십오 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으로 가서 떡을 먹으라. 이 늙은 선지자가 거짓말을 하면 속이는 이 장면에서 그는 이 장면을 맞닥뜨리면서 역시 단호하게 거절을 해요. 근데 마지막 세 번째 위기 앞에 무너지게 되는데 그게 십팔 절입니다. 십팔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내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자, 여러분, 뭐에 실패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분별의 실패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무너지게 된 거예요. 여러분, 왜 순종의 사람이 이런 실패의 사람이 될 수밖에 없었을까요? 그 이유는 순종은 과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미래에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언제 해야 되는 것이에요? 지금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매일 매 순간마다 내가 무엇에 순종해야 되는지를 확인하는 현재 진행형 순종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종이며 온전한 열매를 맺는 순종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순종을 요구하셨습니까? 일편단심, 한결같은 마음으로 주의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결같은 마음으로 일편단심으로 순종하겠다고 했으면 오늘 지금 내가 무엇에 순종해야 되는지를 날마다 새롭게 갱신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진짜 순종의 승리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해주는 거죠. 여러분, 오늘도 이 치열한 순종의 싸움에서 승리하셔서 주님 앞에서 끝까지 순종했다라는 칭찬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화면을 보시고 기도의 제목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여, 항상 영적 경계 상태를 유지하여 빈틈을 주지 않는 삶 살아내게 하옵소서. 오늘 지금 현재의 순종을 결단함으로 순종의 싸움에서 최종 승리하게 하옵소서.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깨어 주시옵소서. 빈틈을 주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그리하여 매일의 사탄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모든 새벽 기도자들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순종해야 된다면 주저하지 말고 오늘 지금 이 순간 순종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매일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이 순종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모든 동부교회 믿음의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